안녕하세요, 킴스하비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년 일월 출시 예정 레고 닌자고 제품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저렴이 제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칠일칠팔사 제이의 라이트닝 제트 에보입니다. 가격 만 이천구백 원, 부품수 백사십육 개의 제품인데요. 제이의 전투기가 너무 멋진데요. 스터드 슈터도 두 개 들어있고 에보 시리즈답게 파워업하게 되면 더욱 멋진 제트기로 변신이 됩니다. 두 번째는 칠일칠팔팔 로이드의 닌자 스트리트 바이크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 부품수 칠십일 개고요. 사 세 이상 제품답게 닌자 모터바이크, 뼈다귀 사원, 미니피겨 두 개로 간소한 구성의 제품입니다. 로이드와 이번 시리즈의 악당 본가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칠일칠팔공 카이의 닌자 레이스카 에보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 부품수 구십사 개의 제품이고요. 카이와 빨간 자동차로 구성된 제품인데요. 여다지식 운전석과 뒤편의 황금 날개, 스포일러에서 풍겨오는 느낌이 범상치 않습니다. 네 개의 바퀴를 바꾸어 붙이는 순간 오프로드 자동차가 스트리트 레이스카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다음은 칠일팔공공 니야의 워터 드래곤 에보입니다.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 부품수 백칠십삼 개고요. 미니피겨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니아와 로이드, 본가드가 주인공입니다. 니아의 귀여운 워터 드래곤인데요. 외부 장갑과 검 등으로 파워업을 해주면 귀여우면서도 멋진 워터 드래곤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다음은 칠일칠팔일 로이드의 로봇 전투 에보입니다. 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 부품수 이백이십삼 개고요. 미니피겨 두 개, 골든 로이드와 그의 적수 본 워리어가 들어있습니다. 각 미니피규어의 맹로봇이라고 할 수 있는 로봇이 두 개 포함된 제품인데요. 로봇들은 아무래도 개조가 좀 필요해 보이네요. 다음은 칠일칠팔이 콜의 어스드래곤 에보입니다. 가격 사만 구천구백 원, 부품수 이백팔십오 개이고요. 개인적으로 이번 신제품 라인 중에 가장 기대되는 제품인데요. 미니피규어 두 개, 콜과 본 스콜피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악당이 육족 보행 전갈을 타고 있고 스티커겠지만 어스드래곤의 색상과 디자인이 정말 독특합니다. 다음은 칠일칠팔삼 카이의 로봇 라이더 에보입니다. 가격 육만 사천구백 원, 부품수 삼백십이 개고요. 미니피규어로는 카이와 니아, 본킹, 본헌터 네 기가 들어있습니다. 대형 바퀴와 독특한 외관의 오토바이도 멋지고 카이의 빨간 로봇을 바이크에 태워줄 수도 있네요. 다음은 칠일칠팔칠 닌자 창의력 브릭박스입니다. 가격 팔만 구천구백 원, 부품수 오백삼십 개입니다. 창의력 브릭박스라는 독특한 제품이 출시되는데요. 건물 세 개, 장애물 코스, 인터랙티브 스테이션 세 개, 각종 무기로 가득한 경기고, 닌자 자동차, 닌자 모터바이크, 미니피규어 여섯 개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미피는 니야, 카이, 마스터우, 남자와 여자 수련생, 본헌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71785 제이의 타이탄 로봇입니다. 가격 십일만 사천구백 원, 부품수 칠백구십사 개입니다. 미니피규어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이와 니야, 픽셀봇, 본킹과 본워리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이의 파란색이 인상적인 날렵한 모습의 로봇이 아주 멋진데요. 거대한 드래곤 블레이드와 어깨에 미사일 슈터까지 있어서 가지고 놀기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 로봇 시리즈로 기존의 로봇들과 같이 전시해도 멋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71786 잔의 아이스 드래곤입니다. 가격 십사만 구천구백 원, 부품수 구백칠십삼 개입니다. 길이 사십육 센티미터의 이번 제품군 중에 가장 큰 제품 되겠습니다. 미니피규어로 잔과 픽셀, 본나이트, 본워리어, 본킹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주인공은 바로 이 다리 여섯 개 달린 거대한 드래곤입니다. 긴 꼬리와 뿔, 날개, 골든 블레이드가 아주 멋집니다. 이 제품 로봇 형태의 드래곤 전사로 다시 만들 수도 있는데요. 이건 좀 개조가 필요해 보이네요. 지금까지 이십삼 년 일월 출시 예정 레고 닌자고 세트 열 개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킴스하비.